이번 구속 취소 결정은 제가 봤을 땐 기존에 명확한 판례가 없는 상태에서 수사기관의 편의대로 해석할 것이 아니라 재판받는 피고인의 인권과 권익을 우선하라는 취지로 이해가 되는데 맞습니까?
어, 잠깐 말씀드릴까요?
네.
예, 위원님 말씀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고, 다만 이제 그 재판부에서도 이제 결정문에 담은 것처럼 어, 이 부분은 지금 이제 그 일상적으로 이제 구속이 이루어지고 또 구속기간 산입 혹은 불산입 문제가 계속 대두되고 있고, 또 이제 검찰에서도 이제 계속해서 그 재판부의 결정에도 불구하고 일수로 계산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 앞으로 좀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제 그, 그 재판부, 취소결정 재판부의 입장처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즉시항고를 통해서 상급심의 판단을 받는 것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아직 즉시항고 기간 남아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처장님, 그 부분 좀 더 설명해 주세요. 즉시항고 기간이 칠 일이잖아요.
예.
그 대검에서는 지금 항고 포기를 한 거 아닙니까?
포기라는 것이 이제 저희들이 알기로는 서면으로, 왜냐 서면으로 제출된, 예.
그러니까 잠깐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 일간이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검찰에서 입장을 바꿔서 항고를 하게 되면 그러면 윤석열 피의자는 다시 수감됩니까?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는 않잖아요.
예, 예. 그렇지만 이제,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게 이게 좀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어가지고 명확하게 설명해 주세요. 그 부분은.
예. 어, 지금 이제 즉시항고 기간 칠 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박은정 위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금요일까지로 제가 즉시항고 기간이 남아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앞서 이제 위원장님도 언급해 주신 이제 다른 세 건의 이제 즉시항고 그 사건에서도 보면은 어, 신병은 석방하고 그리고 즉시항고를 하고 이렇게 해서 판단을 받아본 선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이제 즉시항고에 따른 불복 그리고 그에 대한 상급심 판단 문제하고 신병 문제하고는 논리적으로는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 상황에서는 지금 구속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즉시항고에 따른 이제 상급심의 법적 판단을 하는 데는 특별한 장애는 없고, 그 판단 여하에 따라서는 이제 그 후에 어, 신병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법이 정해진 절차대로 이제 하면 될 것입니다만은, 어쨌든 그 재판부에서는 상급심의 판단을 통해서 이런 부분이 좀 논란이 해소될 필요가 있다라는 입장을 스스로 밝혔고, 저희들 보기에도 그 부분은 어, 지금 전례가 없는 일이기 때문에 판단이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예. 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이 있는데 소도 잃고 외양간도 다 부셔버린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황당한 상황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검도 항, 즉시항고를 포기하고 어, 법원에서 시, 시간으로 계산해서 풀어주긴 했는데 어, 일선 지검 검사들은 날로 또 계산해라. 뭐요 이게 도대체. 그러니까 참 배우신 분들이 참 일반 국민 상식에도 미치지 못해요. 지금 하고 있는 처사를 보면.
자, 유상범 간사님의 지적에 따라 박균택 의원님 질의하세요.
공수처장님, 어, 특정당 의원님들이 자꾸 이렇게 인신모독성 발언을 하시는 것에 대해서 많이 억울하시죠?
네.
아마 그러실 것 같습니다. 우리 공수처는 내란 수괴를 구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나 대검은 그 내란 수괴를 풀어줬죠. 우리 국민들, 상식을 가진 국민들이 보기에는 공수처가 옳은 일을 했고 도덕적으로 우월한 위치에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업무를 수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공수처의 기본적인 입장은 지금 어, 네, 어, 구속이 그대로 유지되어야 된다는 의견입니다.
예, 예, 됐습니다. 예, 그 정도면 됐습니다. 제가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예.
윤석열 피고인의 재판부에서 구속 청구 인용 결정을 했던 그 결정문 내용을 보니까 수사권이 있는 직권남용죄를 먼저 인지수사하다가 관련 사건으로 내란죄를 수사했는지 인지수사를 했는지에 관한 이런 그 의문의 여지가 있다는 윤석열 피고인 쪽 변호인의 주장을 결정문에 담아놨습니다.
시간으로, 시간으로.
그래서 이 의문 제기가 물론 의문에 불과한 것이긴 하지만 그 의문 제기가 타당한지를 직접 한번 공수처 차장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봤더니 이 사건은 인지사건이 아니라 시민단체와 어, 정당의 고발 사건이다.
시간으로 세 시 반까지 하면 돼. 예, 예, 예. 여섯, 여섯 시 반쯤까지 하라고. 여섯 시 반쯤까지 하라고. 거기에 맞춰서 하면 돼.
고발 사건에 직권남용과 내란죄 둘 다 포함되어 있었다.
오케이, 오케이. 여섯 시 반까지 합시다.
인지사건이 아니다 보니 직권남용, 내란죄 수사에 선후관계를 따질 상황이 아니다. 윤석열 피의자 수사 전에 곽종근 그 특전사령관 그 피의자를 상대로 이미 직권남용, 내란 사건 수사를 진행한 바 있었다라고 답을 합니다. 맞습니까?
예, 정확하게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것은 인지사건인 것을, 인지수사 사건인 것을 전제로 선후관계를 따지는 위법성 그 주장, 이것은 애초에 성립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제 판단인데 어떻게 제 견해에 동의하십니까?
예, 의원님 말씀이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건은 저 지금 중앙지법 형사 이십오 부에서 피고인들의 그 주장을 옮겨놓은 것에 불과하고 의문의 여지가 있지 않나라고 이제 어떤 상급심 판단을 받아보기를 원했던 마음을 표현해 놨는데 이미 서부지법과 중앙지법에서 이 건에 대해서 이미 판단을 했죠.
네, 수사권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판단했습니다.
내란죄, 내란죄 사건에 대해서 수사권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영장도 발부하고 또 체포 적부심의 청구도 기각을 하고 했던 것 아닙니까?
예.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그 정도 제가 확인, 확인차 말씀을 드립니다. 처장님, 행정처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그 혹시 중앙지법 형사 이십오 부가 이 사건 결정을 하기 전에 중요한 사건이라는 이유로 혹시 법원 행정처와 사전 협의를 하거나 이런 일은 없었습니까?
제가 아는 한 없고 실제로 그런 일도 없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당연히 뭐 그럴 걸로 믿고 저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예.
어쨌든 이 심사 기간을 시간이 아닌 날짜로 결정해오던 이 관행이 있는데 이것은 법문에 그렇게 규정이 돼 있지 않습니까?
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법원 검찰의 실무가 영장심사제도가 도입된 뒤에 이십팔 년간 이렇게 운영이 되어 왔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보니까 지금 현 정부의 법제처장 이완규 어, 법제처장이 쓴 형사소송법 주석, 주석서에 시간이 아닌 날짜로 계산해야 한다는 얘기를 유의해야 한다라고 분명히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또 해당 재판부의 부장인 주기현 부장판사도 과거에 그 이 주석서를 쓸 때 보면은 시간이 아닌 날짜로 계산한다고 그분도 책에다 그렇게 썼습니다. 그러면은 객관적인 기준은 저는 명백하다고 보는데 우리 처장님은 개인적으로 지귀연 판사가 시간으로 그 계산하는 그 방식에 동의를 하시는 겁니까? 지금까지 적용되었고 문헌에 써져 있는 대로 날짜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데 동의를 하십니까?
어, 재판, 재판 상황이고 또 이제 현재 말씀드린 것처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 입장에서는 상고심 판단이 있었으면 좋겠다.
개인적인 견해를 여쭙니다. 예.
아직까지는 기회가 남아있다. 또 제가 이제 대법관으로 돌아가면은 거기에 대한 판단을 할 수도 있고 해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의견 표명을 미루겠다 이 말씀이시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